아니, 어,
찍고 있는 거야? 어때? 이쁘게 나오나?
그려.
<laughs> 안녕하세요. 달콤농장입니다. 오늘 설날 전날이죠. 딸기를 모두 예약받은 것을 배달해 드리고 지금 하우스에 들어와서 저도 내일 우리 가족들에게 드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하우스에서 키운 것들 맨날 우리 회원님들만 갖다 드렸었잖아요. 이제 사랑하는 가족에게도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어때요, 서방? 어?
잘했어.
그게 다요?
음, 훨씬 낫다.
어? 정성이 넘치는 선물이다 라는 얘기를 하던가. 어?
그려.
<laughs> 봐봐. 이게 뭔지 알아?
마트에서 사주는 거보다 나.
이거는 다채! 이거는 청호크 상추. 그리고 이거는 청경채. 청경채 맞지? 아, 이름도 맨날 까먹어. 맞아, 청경채. 그리고 얜 당근이야. 이렇게 해서 채소꾸러미 4종 세트가 되는 거지. 어때? 예뻐?
그려, 예뻐.
이렇게 해서 작은 아버님도 드리고 누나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형님도 드리고 나 대신 전부치냐고 고생한 우리 형님, 집에 가서 맛있게 야채 해 먹으라고. 그리고 우리 오빠네 드리고 그러면 아주 좋겠지? 그냥 일반적으로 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지 않겠어요?
훨씬 낫지.
그치? 예쁘지? 이렇게 해서 내일 선물을 드릴 거예요. 우리 달콤 회원님들, 그리고 딸기 여기 있어요.
딸기는 안 줘? 딸기는 뭐 맨날 먹는디 뭐 갖다가.
그렇지. 딸기는 좋은 거 다 팔아먹었어. 좋은 거 다 팔아먹고 지금 <laughs> 작은 아버님은 드려야 되니까 요거랑 챙겼지. 그리고 뭐 맨날 내가 챙겨다 주는데 뭐 우리 가족, 누나나 우리 오빠네나 다 챙겨다 드리니까 요거는 작은 아버님 챙겨다 드리고, 우리 달콤한 구독자님들 그리고 우리 달콤 회원님들 2023년도 새해 행복하시고요. 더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